여기도 당고 판다. 여기도 인력 거 있다. 아, 여기가 가는 길이 없더라고. 버스 타고도 올라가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다들 택시가 <laughs> 많네. 그니까. 치가 진짜 끝내줘. 저거는 복제본이래요. 아, 잠깐만. 여기 교토타워 보이고 경치 끝내줘요. 기요미즈데라 본당으로 왔습니다. 향냄새. 지금 5시 58분인데 아직 표를 팔거든요. 계단 보일 때 일단 올라와야 되는 것 같아요. 거기가 닫히면 다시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일단은 올라와야 합니다. 문 닫는다고 나가래요. 네, 기요미즈데라 가보고 기념품 샵. 치이카와 인형이 미쳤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야츠아시 들고 있는 거 빼고. 컵이 있는데 역시나 그런 거야. 필요 없는 그거. 뭔지 알지? 실용적인 컵이는 찾기 힘드네요. 귀여워. 아, 제가 늦게 오니까 아니라 저 6시 닫을 때 이 상점 나도 문을 닫는구나.
그러면 절이랑 동시에
여기도 6시에 닫는다고 좋겠다. <laughs> 뚠뚠뚠.
사탕을 되게 많이 파네. 뭔가 사탕도 특산물인가 봐. 아, 이리 나오자. 아까랑 같은 시식이다. 아, 이 집 뭔데 장사 잘 된다. 이 가게 안에도 한번 볼까? 이 안에. 아, 大丈夫です. 가차. 뺐지? 아, 너무 나올 확률이. 일단 니넨자카래요. 여기도 있고, 애플파이도 있고. 애플파이 얼마지? 애플파이 왜 가격이 없어?
여기 600?
응. 안 비싸. 안 먹을래. 애플파이 짱 좋아하는데.
이 정도 했으면 3,000원 했으면 뭐.
어? 한 4,000원까지 봐줄 수 있었다.
그리고 여기 스타벅스
아, 이게 그
이게 그 인기 교토.
스타벅스인가?
응.
텀블러가 소통 한 잔.
음,
스타벅스에 자리는 없는데 구경만. <laughs> 아, 저희 지도 엄청 뭔가 있네.
음. 이거 위에 엄청 많다.
토모토모에서 보고 온 기온 코모리입니다. 8시까지인데 다행히 7시에 왔어요. 가게 이용은 90분 이내로 부탁드립니다. 1인 1메뉴. 메뉴판 두둥. 맛있네. 자리 다 찼대.
우리가 마지막이었나?
パフェと冷やしわらび餅ぜんざいですね。
はい。
はい、失礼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소리 올린다. 태그해줘.
응. 아, 잠깐만, 소리 찍게.
다시마.
뭐야?
어떤 류야? 어떤 류인지 말해줘.
다시마인데 겁나
그건 어찌 다시 말합니다. 귀여워요.
귀여워. 응? 물고기야?
응. 아, 짜.
음,
안에 그것도 들었다. 매실.
매실?
응, 그거 있잖아.
음,
그 상구가 주먹밥 만들 때 나오는.
음,
이 떡 맛있다.
음,
파르페 먹어볼게요.
今日はもう両方とも
あ、本当ですか。店内で食べる分はあるんですか？
はい、ございます。
진한 녹차 아이스크림.
それは値段違いますが大丈夫ですか？
그러니까 저 일본 시키면 이 투명한 떡에다가 그 콩가루 뿌려서 주는 거지.
음, 음,
그럼 거기다 이제 저 흑당 소스 뿌려서 먹는. 이거 구울까? 바로 앞에 이렇게 예쁜 정원이. <laughs> 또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맞지? 안에 생각보다 넓은데?
뭐지?
진짜 생각보다 더 넓다. 등 많으니까 예쁘다.
음,
센서가 있어서 손을 대면 물이 나온대. 이게 나오고 있는 건가?
나오네.
이게 나오고 있는 건가 봐. 어디에 센서가 있는 걸까? <laughs> 여기 분명 센서, 자동 센서 있다고 적혀 있는데. 되게 스냅 사진 찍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그럴만한 것 같아요. 조명도 많고 색감도 예뻐가지고 약간 야간 개장 느낌으로 이 동네에 밤에 할 게 없는데 여기는 그래도 밤에 볼 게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화장실 냄새나는 이곳에 정차를 하시는 분. 아, 그치, 냄새 되게 좋은데?
어, 어.
되게 강하다. 들어오자마자. <laughs> <laughs> 와, 안에 공원 대박. 아, 빛번짐 장난 아니야. <laughs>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는데. 그니까 보았을 때는
그러니까 예쁜.
이래서 사람들이 좋은 카메라를 사는 게 아닐까.
그니까, 그니까. 응, 맞아.
<laughs> 점점 장비병에 걸리는 이유. 예쁜디 안 된단 말이지. 진짜.
그 카메라 사고 싶다.
나도. 근데 사면 또
렌즈.
자꾸자꾸 뭘 사면 또 사고 싶고 또 사고 싶고 또 사고 싶을 것 같아서. 기온에서 202번 타고 이제 호텔로 돌아가려고요. 안내 방송이 계속 나오는데 처음 탈 땐 카드 넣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보여만 주면 된다. 여기서 엄청 많이 내리네요. 이 서쪽 오사카 주변에서 저녁 1등 했대, 2021년.
Please write your name and 紹介です。
了解。
Fourth floor is a main building.
はい。
Elevator hall is the turn right. タッチ式のセンサーとなっております。First floor touch the sensor to the elevator hall and room in the key is touch the door.
はい。うん
And we have to the public bus. It's a Japanese super. Your room is a fourth floor. And down the second floor, it's connect to the annex.
Yes. 어.
It's open time now 4 p.m. in the close M1.
어.
Morning at 6 to 9.
はい。
If you need time, take to the towel in your room and put in the this numbers.
あ、パスワード。
Yes. はい。こちら2枚入れておきますね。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ちら朝食、meal coupon、breakfast ticket です。
うん。
Over there, the restaurants.
あ、OK。
It's open time 6:30, close 10.
うん。
Okay. And you need Wi-Fi. ID to pass is here.
あ、
And we check out time is before 10.
OK。
To set return to room keys.
うん。
はい。では、お荷物ご用意いたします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방은 본관 4층이라 하고 식당은 아침을 저기서 먹으면 된다 하고 뭔가 지금도 저녁 팔고 있나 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궁금하다. 저녁 맛집의 저녁은 어떤 맛인가. 1418호니까 이쪽. 오, 자판기 층마다 다 있다. 제일 안쪽 방이라는 걸 깨달아버렸어.
안전방으로 갈라 했다고?
아니, 제일 안쪽 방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좋지 않다는 뜻. <laughs> 대충 36 나누기 2 하면 18인데 18이야. <laughs> 너무 멀잖아.
그럼 잘 안 들어온다.
아니, 뭐 이 정도야. 긴 하지만.
이게 방편하겠지?
그니까.
1368이잖아.
완전 옆방이야, 그냥.
어, 살아야겠다. 직원이.
어, 무슨, 어잉? 유카타 있고, 침대 있고, TV 있고, 물도 있고, 헤어드라이어 있고, 차 종류 완전 많고. 오, 괜찮은데? 야, 바로 앞에 로손이 있어요. 괜찮다. 정말 공기청정기?
그런 거 같은데?
응, 맞다, 맞다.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변기가 있고요. 욕조가 있고요. 짜잔. 맞다. 탕 갈 때도 수건은 방에 거 가져가야 된다 했고, 바디워시, 컨디셔너, 샴푸. 그 다음에 얼굴이랑 손이랑 공용 칫솔 있고, 바디 타월, 샤워 타월 2개. 물 켜는 게 좀 독특한데 이거 돌리면 이렇게 이쪽 물 나오고, 이거 이렇게 밀면 샤워 나와요. 한 번에. 서랍을 열었는데 충전기가 있어요. 딱히 쓰기에는 전혀 속도가 안 빨라 보이게 생겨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있다는 게 어디냐며. 빨래 비용. 오, 양말 드라이 클리닝 하는 사람 있을까?
양말?
양말 드라이 클리닝 얼마게?
5,000원?
양말 한 켤레인데? <laughs>
한 켤레 1,000원?
132엔이래.
아, 오케이. 양말 한 켤레?
그치 뭐 그냥 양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어디까지가 열려있고 어디까지가 닫혀있는지. 지하 1층 식당 가는 10시까지. 하지만 지하로 갈 수 없는 것인데요? <laughs> 아, 올라가 보자. <laughs> 돈키호테가 2층에 있네. 아니 뭐 돈키호테는 더 밤에 와도 되니까. 잠깐 패스해두고.
아, 이거 있다. 헐, 양말. 물 튄당. 헐. 예쁘다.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이렇게 교토타워랑 함께. 진짜. 아니, 나 진짜로 신호등 고장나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다니까?
나도.
<laughs> 새 완전 많아. 뭐야? 도대체 왜? 확실하다.
냄새 감별.
그 냄새 따라가면 나오는 게 맞다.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아, 저기도 뭔가 좋아 보이는 가게가. 어디? 아, 이지방이라 저기. 아, 맞네. 이지방이네. 이게 이지방이다.
소리 지방
어. 여기 들어갈까? 어, 연기 장난 아닌데? 아, clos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문 닫았다고? 아니, 술집인데 장사를 언제까지 하길래.
장난해?
저기 가볼까? 장사 잘 됐던데, 맞지?
일요일이.
어, 그런가.
내가 이제 팬이 안 될까?
<laughs> 저기는 뭘 파는 곳인가? 저기도 혹시 다 문 닫아서 나온 건가? 건너봅시다. 아, 여기는 가라아게 치킨집, 닭강정. 아, 저기도 뭔가 이자카야 있다. 하나 어디를 갈까요? 저쪽도 한번 보자. 아, 여기 건물 예쁘다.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 메뉴를 보자면, 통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는
일본 별
좌석 착석 비용이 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아, 전체 요리를 그 대신 끼워준다고. 오, 한국어 있으니까 좋다. 괜찮은데? 봅시다. 이거는 전체 요리로 나온 거고, 2명 세트랑 하이볼 하나랑, 이거 와이파이. 술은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저기 교토의 매실술 세트가 있더라고요. 조그만한 거 3샷처럼 나오는 건데 1,045엔 저걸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이랑 이게 그 세트로 시킨 건데 이름 다 적어줬다. 이거는 우지 왕로? 아, 우지 옥로 매실주? 이거는 푸른 언덕. 아오다니? 아니다, 푸른, 타니 골 같은 거. 이거는 한나리쿄 우메추니까. 한나리가 교토 유행어 같은 건데 약간 느긋한 거, 여유로운 거 그런 거. 이렇게 세 잔을 세트로 주시는 걸 받았어요. 이게 우지 어쩌고. 오, 맛있다.
맛있어? 매실 맛이라서.
이거는 아오다니. 이게 좀 더 진한 맛.
맛있네.
한나리. 순서대로 진해지는 것 같기도. 아닌가? 그냥 내가 세잔 이거 먹어봐.
아니야, 이거 진해.
이게 더 진하고 이게 좀 더 센 것 같고.
뭔가 이게 코끝이,
달기니 맞아. 이게 더
아, 달아서 그런가?
달아. 얘가 제일 무난한 맛이고, 무난한 맛이고가 아니라 이건 진짜 주스 같은 맛이고, 아는 맛이고, 초록 매실 맛이고, 이게 좀 더 진한 맛이고, 얘도 처음 거보다 진한데 좀 더 단맛.
어, 아, 아는 맛.
그렇습니다. 전채 요리로 나온 연근도 맛있어요. 오, <laughs> 귀엽다. 두 개씩 딱딱딱딱 줬어. 쿠시카츠 소스랑 나왔어요. 오징어. 튀김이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 아, 까망베르 치즈 튀김. 오늘의 야채 튀김은 이거 무슨 표고버섯? 표고버섯이었습니다. 역시 버섯도 튀기면 맛있다. 추천 메뉴 중에 한 개를 먹어보고 싶어서 튀김 아닌 걸 먹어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뭔가 가지가 자꾸 땡겨서 가지 튀김을 단품으로 하나 더 주문했어요. 아무튼 가지 튀김, 얘 교토 가지래. 그래서 시켜봤어. 교토 가지를. 원래 들어오려고 했던 집 아닌데 깔끔하게 잘 먹었다. 맛있다. 이거 나온 지 꽤 된 거라서 당연히 없어졌을 줄 알았는데 이거 이제 구매 대행할까 생각했던 거거든요. 근데 또 보니까 얘 프린이나 얘네 강아지 친구들 다 잘 나왔는데 프롬이랑 마멜 좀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안 사고 싶어졌다요. 아, 이거, 이 양말 귀엽다. 근데 쿠로미 없어. 구매 대행 안 맡기길 잘했다는 생각이 실물 보니까 갑자기 훅 들었어.
여기 없는데? 응. 이거 그냥 우유 맛. 여기 우유 맛밖에 없다.
여기 우유밖에 없네. 절망적이야.
티라미수 푸딩은 어때? <laughs>
아, 난 우유를 한 번 더 먹어.
오케이. 그냥 말 그대로 불꽃놀이 세트.
우와.
특 라이터 없음.
날아가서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어디 가서 <laughs> 사곤 싶지만 가서 할 데가 없다. <laughs> 이줄로 손에 무인양품 걸 다 파는구나. 신관 2층에 여탕이 있고 순서대로 비밀번호 찍으면 됩니다. 만화책 있어? 대박. 만화책 있는 줄 모르고 왔네. 목욕탕 안 오면 절대 모를 것 같은데. 아,
진짜 짱이다.
시설 너무 괜찮다. 리벤도 있고 카구야 체인소맨 슬램덩크 인기작 많이 있어요. 컵 뭐지? 컵 뭐라 그러지? 아, 컵라면. <laughs> 컵라면도 있고 하겐다즈도 있고 저거야 뭐 저거. 와, 얼음도 있고. 여기 호텔 유카타는 이런 느낌? 바지가 긴 바지예요. <laughs> 머물면서 진짜 제일 좋았던 거는 대욕탕이 제일 좋았는데 이건 아무래도 영상을 찍어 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홈페이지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관 2층에 있고 호텔이 진짜 대욕장이 이만큼 크게 있고 그리고 사우나도 있고요. 사우나라고 하면은 찜질방 느낌인데 사우나도 있고 그 다음에 맞아요. 파우더룸도 정말 깨끗하게 돼 있고 제일 좋았던 거는 저는 이 샴푸 바라고 돼 있어서 우리가 보통 씻을 때 샴푸랑 컨디셔너랑 바디워시 이렇게 3개 쓰잖아요. 근데 여기에 브랜드별로 다 모아놓은 거예요. 폴라 것도 있었고 시세이도 것도 있었고 여기저기 온갖 브랜드 어메니티를 다 모아놔서 원하는 거를 골라와서 쓰고 본품 그대로 있거든요. 골라와서 쓰고 다시 샴푸바에 돌려놓으면 되는 식이라서 샤워 두세 번 하고 싶을 정도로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 향 저 향 맡아볼 수 있고 그다음에 화장품도 코세 걸로 다 있었고 조식은 이제 내일 아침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지만 호텔이 너무 좋았던 게 저는 대욕탕이 진짜 대욕장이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조식이 정말 좋아서 저는 무조건 재방문하고 싶은 느낌이에요. 남자도 똑같이 생겼다고 하네요. 남자 거는 샴푸바가 또 다른 종류로 있거나 하겠죠. 여기도 다 이렇게 남성용 화장품으로 다 세팅이 돼 있다고 하니까요. 내일은 조식이랑 후시미나리 신사 같은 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